이번에 이구위크 할 때 러그를 구매를 한번 해봤습니다. 마론이라는 브랜드고 이렇게 이걸 같이 넣을 수도 있는 이런 파우치? 이것도 같이 주시더라고요. 좀 귀여운 것 같아요. 제가 안방에 이렇게 침대 아래 이렇게 러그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게 예전에 이케아에서 구매했었거든요. 한 3년 됐나? 근데 좀 오래 쓰기도 했고 좀 바꿔보고 싶어가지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한번 깔아봤습니다. 지금 바로 펴가지고 이렇게 접힌 자국들이 아직 펴지지 않았는데 좀 놔두면 펴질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이게 100% 순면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피부에 닿는 촉감이 굉장히 부드럽고 좀 폭신폭신한 게 있어요. 근데 사실 이렇게 잡사들이 좀 많이 껴있어서 여기도 이렇게 있고, 좀 예민하신 분들은, 근데 저는 반품을 잘 안 하는 스타일이라 <laughs> 어우 귀찮아 반품. 그냥 쓰려고요. 사이즈도 괜찮은 것 같고 이전에 쓰던 러그를 돌돌 말아서 여기 넣어줬어요. 좀 괜찮은데? 얘는 이제 위층에다가 올려놔야 될 것 같아요. 귀엽. 갑자기 프로 단발러가 돼서 찍어보는 출근룩입니다. 오늘 오전에 너무 바빠가지고 출근룩을 못 찍고 나갔는데 퇴근하고 오는 길에 머리를 이렇게 자르고 왔습니다. 오늘 입었던 룩은 이렇게 요 그레이색 반팔 티셔츠 입고 요 비스티의 탑, 레이스의 비스티의 탑을 이렇게 같이 코디해가지고 입었고, 이 팬츠는 블랭크03 제품입니다. 지금 이번 주에만 두 번을 입었어요. 컬러도 예쁘고 이렇게 제가 찾던 약간 chino 팬츠 그런 느낌이라 오늘 이렇게 네이비 코디에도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에트리브 목걸이 오늘도 이렇게 해줬고, 윈티지 가방, 진짜 요즘 저의 최애 가방입니다. 너무너무 잘 들고 있어요. 여기저기 코디도 너무 찰떡이어가지고 이렇게 오늘의 출근 룩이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 그럼 다비스 제가 오늘은 어떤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이거 뭐야 이거.
오늘은 요정과 소비 편을 준비했는데 깔끔하게 아무 손질 없이 쓸 수 있게 이렇게 만든 게 나는 완전 최고 느낌.
진짜 집에서 시켜 먹는 게 손에 꼽거든요. 좀 배달 음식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오늘 갑자기 초밥이 너무 땡겨가지고 시켜봤습니다.
버섯 좀 봐. 버섯 여기 달걀. 내가 사는 거 달걀 여기. 식품별 달걀 되게 좋아. 그 수박 만들고 했던 그런 때는 왜 달걀을 그게 되게 중요하다 그랬잖아.
맥주도.
그거. 정육과 이건 너무 유명하고, 그 다음 나의 킬, 포, 건어물 이 정말 좋아. 오징어채, 뱅어, 그 다음에 멸치, 난 저
질와이라는 신발 브랜드에서 선물을 이렇게 보내주셔가지고 한번 뜯어보려고 합니다. 두 스타일 다 제가 직접 고른 디자인이고, 이런 깔끔한 flip-flop 스타일의 슬리퍼입니다. 올해 유독 이렇게 깔끔하고 좀 미니멀한 flip-flop 스타일이 좀 유행이잖아요. 이 스타일은 밑창은 가죽이고 이렇게 발등에 닿는 이 스트랩 부분 스웨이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스웨이드 말고 그냥 일반 가죽으로 other 컬러도 나오는데 저는 살짝 이렇게 포인트가 됐으면 좋겠어서 이 스웨이드로 골라봤어요. 이런 T자 스트랩에 살짝 굽이 있는 디자인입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렸던 flip-flop보다는 살짝 더 여성스러운 무드가 있는 샌들입니다. 굽도 한 5cm 정도로 살짝 들어가져 있고 이렇게 발등을 덮는 T자 스트랩이 있는데 굉장히 슬림해서 좀 더 여성스러운 코디에는 이 신발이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이 위에 입은 약간 이렇게 언밸런스 니트 top은 몇 년 전에 구매했던 램플레이스먼트 제품입니다. 진짜 몇 년 동안 너무너무 잘 입고 여름마다 잘 꺼내서 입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언박싱에서 보여드렸던 이 질와이의 flip-flop 오늘 이렇게 신어줬습니다. 옆모습도 예쁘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입고 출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 know sooner or later it will come, the day that I know I'm in love. Will it feel warm and dry like a kiss in July? Will it chill down my bones when I'm cold like the snow? And I look at my window to see what the universe has in store for me. People passing by in the street will be smiling at me, 'cause they already know what it's like being in love. The sky starts to roll up its clouds, so the sun can just stop hiding out. The windows will open and sing like birds that are spreading their wings. So every night I stare at the moon, just to check if she's still looking blue. Don't know who you are yet, you seem a bit hard to get.